오늘의 앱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유로게이머입니다. 액티비전 블리자드에 대해 더 많은 혐의가 제기되고 있으며 전 직원은 노동조합을 요청하고 나섰다. 캘리포니아 정부 기관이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만연한 성희롱과 성차별 등등의 혐의로 고발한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고발 이후 액티비전 블리자드는 캘리포니아 정부 기관이 책임 없는 관료들이며 부정확한 사실을 기반으로 근거 없는 고발을 했다며 맹비난했죠. 그러자 액티비전 블리자드 전 현직 직원 2,000명 이상이 회사에 보내는 공개 서한에 서명했습니다. 회사의 대응은 혐오스럽고 모욕적이라면서요. 사태가 악화되고 회사의 주가가 눈에 띄게 떨어지자 액티비전 블리자드의 총보스 바비 코틱도 드디어 나서 입을 열었습니다. 회사의 초기 대응은 섬세하지 못했다고요. 지난주 수요일에는 캘리포니아 어바인에 있는 블리자드 본사에서 수백 명의 직원들이 하루 파업을 벌였습니다. 근데 그 이후로도 마음을 심란하게 하는 더 많은 혐의가 끊이지 않고 제기되고 있습니다. 유로게이머 기사는 이 이후로 content warning, 즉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불편한 내용이 담겨있기 때문이죠. 저 역시 조심스러운데요. 언론에 폭로된 사실이 늘 사실관계가 정확한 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제가 전해드리는 내용이 늘 그렇듯 적당히 걸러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현재 여러 언론에서 블리자드에 대해 어떤 보도를 쏟아내고 있는지 살펴봅시다. 우선 게임판 최대 언론 IGN은 블리자드 직원들을 만나 인터뷰한 후 블리자드 내부 문화에 대해 여러 새로운 폭로를 했습니다. 특히 블리자드는 직원을 구조적으로 차별했는데요. 가장 많이 고통받는 건 여러 보조 직군에 종사하는 직원들이었습니다. 핵심 개발진일수록 특별 취급을 받고 보조 지원 직군일수록 감원이나 정리해고 대상이 됐죠. 또 주변부 그룹일수록 더 심한 압박을 받았습니다. 이런 동학을 가장 잘 보여주는 사례가 와우 개발팀입니다. 와우는 회사에 돈을 벌어다 주었기 때문에 와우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터치 불가였습니다. 즉 그들은 수많은 헛짓거리를 하더라도 그냥 넘어갈 수 있었죠. 와우팀의 리더십, 즉 간부들은 오랫동안 회사에 머문 사람들이고 덕분에 소위 가족 같은 분위기를 형성하고 있었으며 그 가족 같은 분위기는 꽤나 건드릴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가족 같은 분위기가 바로 현재 폭로되는 행동을 낳은 터전이 됐다고 합니다. 이 문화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존재가 와우의 전 senior creative director 알렉스 아프라시아비입니다. 아프라시아비는 대놓고 성희롱을 해도 아무도 터치할 수 없는 대표적인 존재였는데요. 작년 2020년 중반 마침내 해고됐습니다. 아프라시아비는 캘리포니아 정부 기관의 고소장에도 이름을 올린 인물인데요. 그가 2003년 블리즈컨에서 묵던 호텔방은 코스비 스위트룸이란 별명으로 불렸습니다. 수많은 여성을 성폭행하고 추행해 복역한 바 있는 미국 코미디언 빌 코스비에서 따온 별명이죠.
아프라시아비는 다른 남직원이나 간부들이 있는 자리에서도 여성들에게 치근댔기 때문에 남직원과 간부들이 나서 그를 여직원에게서 떼어 놓아야 할 정도였습니다. 그의 호텔방은 블리즈컨 시기 인맥을 쌓는 핫스팟이었고요. 한 전 직원은 우린 여기에 그를 위해 핫한 여자들을 모으는 중이라고 페이스북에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그들 집단은 소위 블리즈컨 코스비 크루라고 불렸죠. IGN 인터뷰에 응한 한 여성은 최근까지도 블리자드의 음주 문화는 미친 수준이었다고 말했습니다. 한 여직원은 그 문화는 악명이 높아서 술 먹는 행사는 일부러 피했다고 알렸습니다. 다른 여성은 2015년경 어바인에 있는 본사에서는 문화가 훨씬 성적이었다며 여자들의 가슴 부위를 만지는 부적절한 행위가 있었다고 증언했습니다. 때론 연말 파티에서, 때론 다른 행사에서 말이죠. IGN이 이 사실을 보도하자 액티비전 블리자드 대변인은 연말 파티에서 있었던 성적으로 부적절한 행위는 용인될 수 없는 것이라고 답변했습니다. 그 사실을 증언한 전 현직 직원들의 용기에 감사하며 앞으로 그 사실들을 철저히 조사하겠다네요. IGN은 또한 한때 블리자드 수유실에는 잠금 장치가 없었다는 걸 알렸습니다. 그러니 남직원들이 갑자기 수유실에 아무렇게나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최근 블리자드를 떠난 한 여성은 어느 날 남직원이 들어와 수유하는 걸 빤히 쳐다보길래 소리를 질러 쫓아낸 적이 있다고 알렸습니다. 현재 해당 수유실에는 잠금 장치를 달아놓았다고 합니다. 웹진 웨이포인트는 2015년 사이버 보안 행사가 벌어졌을 때 그곳 블리자드 채용 부스에서 있었던 사실을 알렸습니다. 일자리를 찾는 중이던 보안 리서처 에밀리 미첼은 블리자드 부스에 들어섰습니다. 침투 시험 일자리가 있겠냐고요. 침투 시험은 보안업계 용어인데요. 미첼은 당시 사이버 보안 회사 시큐어 스테이트가 만든 티셔츠를 입고 있었습니다. Penetration Expert, 즉 침투 전문가라고 앞면에 적힌 티셔츠였죠. 뒷면에는 언제 마지막으로 침투됐었는가 라고 적혀 있었고요. 이때 블리자드 직원이 그녀에게 물은 첫 질문은 길을 잃어버렸냐였고, 두 번째 질문은 남자친구랑 같이 왔냐였으며, 세 번째 질문은 침투가 뭔지는 아냐였습니다. 그중 한 명은 침투되는 걸 좋아하면 개인적으로 언제 마지막으로 침투됐었냐고 물었고, 또 얼마나 자주 침투되냐고 물었습니다. 아시다시피 penetration에는 삽입이란 뜻도 있죠. 이 말을 듣고 미첼은 너무 화가 나고 부끄러운 나머지 부스에서 나와야 했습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그로부터 2년 후 블리자드는 한 보안 회사와 계약을 맺으려 했는데요.
그 보안 회사에는 바로 앞서 말씀드린 미첼이 Chief Operating Officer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미첼은 블리자드가 계약 요청을 했다는 걸 알고 바로 회사 창립자이자 CEO인 제레미 고스니에게 알렸습니다. 고스니는 미첼의 말을 듣고 Fuck no 라 외치고는 블리자드 측에 준열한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우리 회사 직원에 행한 당신들의 짓을 볼 때 다음에 세 가지 조건이 충족되어야 당신들과 같이 일할 수 있다고요. 첫째, 블리자드는 여성 혐오 세금 50%를 걷어 그걸 Women in Technology International, Girls in Tech, 그리고 Girls Who Code에 기부할 것. 둘째, 블리자드는 컴퓨팅 2017 컨퍼런스에서 그레이스 호퍼 Celebration of Women의 골드 스폰서가 될 것. 셋째, 블리자드 간부가 우리 회사 직원에게 정식으로 사과할 것. 이 사실이 새삼 보도된 후 CEO 고스니는 며칠 전 트윗을 다시 하나 올렸습니다. 블리자드는 우리가 내건 조건에 동의할 생각이 없었으며 그들은 여전히 우리 회사의 Chief Operating Officer 미첼에게 사과를 빚지고 있다고요. 블리자드는 이 사건에 대해 코멘트를 거절했습니다. 한편 웨이포인트는 2018년에 있었던 사건도 보도했습니다. 전 액티비전 블리자드 직원이 회사의 판매 및 품질 보증 오피스에 있는 화장실에 카메라를 설치한 사건입니다. 화장실 쓰는 직원들을 몰래 엿볼 의도로 말이죠. 해당 직원은 법정에 넘겨져 집행유예를 받았습니다. 그러는 와중 액티비전 블리자드 사태는 주류 언론의 관심까지 끌고 있습니다. 뉴욕 타임즈지는 이번 스캔들의 full story를 보도했는데요. 대부분 이미 알려진 내용이었지만 몇 가지 새로운 폭로도 있었습니다. 한 여성 직원은 매니저에게서 연말 파티 때 약물을 제안받았습니다. 그녀는 그 제안을 거절했고 그러자 나중에 직장 내 기회에서 배제됐습니다. 다른 매니저에게서는 어떤 종류의 포르노를 좋아하냐고 말해달라는 압박도 받았죠. 약물을 제안했던 그 매니저일 수도 있는데요. 확실하진 않습니다. 또 다른 여성은 한 회사 중역에게 섹스하자는 압력을 받았습니다. 당시 그녀의 남자친구가 불과 몇 주 전 사망했었는데요. 너는 좀 즐길 자격이 있다며 접근해 왔다는군요. 두 여성 모두 나중에 승진과 임금에 있어 차별을 받았다고 합니다. 언론 블룸버그는 액티비전 블리자드가 과연 직원들의 요구사항을 들어줄 마음이 있는지 의문을 표했습니다. 블리자드 파업을 조직했던 직원 대변인은 경영진이 직원들의 요구사항을 인정하지 않고 있다며 블룸버그 측에 알렸습니다. 근로계약서에 강제 중재 조항 삭제, 더 다원적인 채용과 승진, 임금 데이터 공개와 회사 인적 자원 관리에 대한 제3자의 감사, 이런 요구사항이 있었나 보군요. 액티비전 블리자드 대변인은 이에 대해 애매하게 답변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다양한 주제를 현재 고려 중이라고만 말했군요.
이번 사태를 맞아 노동조합을 조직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전 블리자드 직원이자 길드워 개발사 아레나넷과 스테이트 오브 디케이 개발사 언데드랩을 창립했던 제프 스트레인의 발언이 화제입니다. 그는 게임 업계에 노동조합이 있어야 한다고 강력 주장하며 그의 직원들이 노조를 설립하는 것도 완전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말했군요. 업계에서 25년간 수많은 재능 있는 개발자들과 일하면서 나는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들을 수백 가지 사례나 들어왔다. 또한 업계 전반에 걸쳐 다양한 회사에서 수없이 이 사이클이 반복되는 걸 보아왔다. 물론 그간 좋은 변화도 어느 정도 있었으며 많은 개발사와 퍼블리셔가 정말 선의를 가지고 있다고도 믿는다. 그 노력들은 칭찬받을 만하지만 업계의 구조적이고 만성적인 문제를 해결하지는 못했다. 그 문제에 대처하기 위해서는 게임 업계 고용인들에겐 자신을 대변해줄 기구가 필요하다. 즉, 우리에겐 노동조합이 필요하다. 한편 워싱턴 포스트지는 정부 기관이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고소한 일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전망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에 의하면 노동법 전문가들은 이 사건이 원고, 즉 캘리포니아 정부 기관에 유리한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한 전문가는 이 사건이 조기에 기각될 것으로 예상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웹진 코타쿠는 직원들이 결집하기 시작하자 액티비전 블리자드가 노조 파괴로 유명한 회사를 고용했다는 보도를 내보내기도 했습니다. 회사 내 외부에서 폭로가 쏟아지자 액티비전 블리자드 CEO 바비 코틱은 더 존중받는 직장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 회사 정책과 절차를 다시 점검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 점검을 돕기 위해 액티비전 블리자드는 유명 로펌 윌머 헤일의 서비스를 받기로 했는데요. 윌머 헤일은 아마존이 직원들의 노조 설립을 막는 데 도움을 준 바로 그 로펌이라고 합니다. 캘리포니아 공중고용 주택부는 리그 오브 레전드 개발사 라이엇 게임즈에 대해서도 작년부터 소송을 진행 중입니다. 1,000만 달러 합의안을 거절하며 4억 달러는 되어야 한다며 소송을 계속 중인가 보군요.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러였습니다.